자, 런던 올림픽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첫 경기가 치러졌는데요. 첫 단추를 아주 잘 꿰었습니다.
네, 특히 이제 윤빛가람 선수의 활약이 상당히 좋았죠.
네.
홍명보 감독이 아주 강조하는 포지션이 또 중앙 쪽에 있는 미드필더들입니다.
네.
아무래도 이 밸런스라고 하는 측면을 상당히 많이 강조하는데 홍명보 감독이 이날 경기에서 윤빛가람 선수를 중앙에 놓으면서 정우영 선수와 함께 더블 볼란치를 세웠는데요.
네.
이 라인이 상당히 살아났고 이 장면처럼 또 경기가 잘 안 풀렸을 때 윤빛가람의 아주 환상적인 프리킥을 통해서 이제 선제골이 나오면서 경기가 좀 풀렸었고요.
네. 사실 오만을 상대로 창원에서 상당한 축구 열기를 보여주면서 멋진 경기를 펼쳤는데, 야, 김보경 선수까지 2대 0으로 정말 완승을 거뒀습니다.
네, 김보경 선수도 이제 후반전에 들어가서 변화를 줬는데요. 지금 공격 쪽에 약간 좀 문제점이 있는 상태에서 김보경 선수의 투입 주효했습니다.
네. 이제 올림픽 대표팀이 첫 경기는 잘 치렀는데 앞으로도 좀 보완해 나갈 부분들이 좀 있을 텐데요.
그렇습니다. 6경기를 치러야 됩니다. 그래서 사실 뭐 득실차를 따질 확률은 조금 적고 일단 이길 수 있는 축구를 해야 됩니다.
네.
근데 지난 이 오만전에서 약간 나타난 문제점은 1대 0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의 어떤 템포가 마치 뭐 0대 2로 지면서 끌려다니는 팀처럼 너무 또 급하게 계속 나갔어요.
그렇죠.
그러다 보니까 수비 밸런스가 또 무너지고 안정적인 경기 운영 관리가 안 됐는데 그런 부분을 앞으로는 이길 수 있는 축구 형태로 좀 노련하게 선수들이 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. 이 본선 직행 티켓이 석장 반인데 다음 상대는 이제 카타르입니다. 좀 보완을 해서 2연승 기대해 보겠습니다.